드디어 촬영을 시작했다. 3,700명이 참가한 대규모 기념 촬영이었다. 각 그룹과 함께 촬영할 때마다 신이치는 온 힘을 기울여 지도와 격려를 했다. 남자부에는 지속하는 신심을 강조했다. 기나긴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최후의 승리입니다. 그 승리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대성인이 받기는 쉽고 가지기는 어렵다. 그러므로 성불은 가지는 데 있으며 라고 말씀하셨듯이 무슨 일이 있어도 신심을 학회를 떠나서는 안 됩니다. 광선유포를 위해 살면 험담도 듣습니다. 박해도 만나겠지요. 절망적인 생각에 빠지는 경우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젊은 사자입니다. 어떠한 폭풍 후에도 세찬 바람에도 결코 겁먹어서는 안 됩니다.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강하게 인내하면서도 유연하게 거듭 반복해서 끝까지 도전해야 합니다. 그렇게 도전하는 사람이 바로 진정한 후계의 인재며 최후의 승리자입니다. 대학부와 기념 촬영할 때는 이렇게 부르짖었다. 아무쪼록 아버지 어머니를 소중히 하세요. 그리고 어디까지나 서민의 편이 되기 바랍니다. 대학이라는 최고 학부에서 배우는 의의는 서민 위에 군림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민중을 섬기고 민중을 지키고 민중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여자부에는 교학 연찬의 중요성을 말했다. 인간의 행복과 불행은 어떠한 철학을 근간으로 하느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또 부인부에는 친척 이웃에게 우호의 폭을 넓히기 바랍니다. 그곳에 광포의 축도가 있습니다. 라고 했고, 장년부에는 도쿄의 모범이 되는 네리마를 구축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이 직장과 지역에서 모범이 되는 사람으로 라고 말했다. 신이치는 성장을 위해 중요한 점에 대해 언급했다. 자기만의 세계에서 벗어나 성장하려면 스스로 책임을 짊어져야 합니다. 커다란 책임을 맡을수록 그만큼 경계가 넓어집니다. 네리마 여러분은 자기 지역만 생각하지 말고 어떠한 활동이라도 도쿄 전체와 일본의 승리를 책임지겠다고 마음을 정하기 바랍니다. 도다 선생님의 사자 정신을 계승하는 나카노 여러분은 학회원 누구나 나카노 동지가 있으면 안심이다 라고 말하는 인재의 산맥을 또 우정의 만리장성을 구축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전원이 사회 각 분야에서 제1인자가 되어 신심의 실증을 멋지게 나타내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이 중에는 장래 노벨상을 받는 사람도 나왔으면 합니다. 또 회사 사장도 되기 바랍니다. 대학교 총장이나 변호사, 위대한 언론인도 나왔으면 합니다. 여러분은 장래 무엇이 되고 싶습니까?
그러자 쉴 새 없이 대답 소리가 들렸다. 모두의 장래 포부가 연구자나 통역사, 교장, 음악가, 만화가, 사업가, 조리사 등 가지각색 분야에 이르렀다. 목표를 갖는 것은 희망을 갖는 것이다. 목표가 정해지면 한 발 한 발의 걸음걸이에도 힘이 들어간다. 신이치는 멤버의 가슴에 미래를 비추는 찬연한 희망의 태양빛을 보내고 싶었다. 멤버의 포부를 대강 듣고 신이치는 말했다. 지금 여기서 여러분의 포부를 다 들을 수는 없으니까 장래 희망을 쪽지에 적어서 제출해 주세요. 그리고 각자 자신이 내건 목표를 향해 30년 후를 내다보고 나아갑시다. 모두 박수로 응했다. 신이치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얼굴을 둘러보면서 힘주어 말했다. 청년은 큰 뜻을 품고 실력을 쌓아 사회에서 리더가 되어야 합니다. 실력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사회적으로 어떤 입장에 있더라도 학계 조직에서 서민의 철학자로서 민중을 지키고 격려하며 광선유포를 위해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그것을 근본에 두고 민중의 행복과 승리를 위해 투쟁하는 위대한 사장, 위대한 변호사, 위대한 교육자가 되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30년 동안 2월 4일을 중심으로 해마다 모였으면 하는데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큰 박수 소리가 체육관에 울려 퍼졌다. 신이치는 박수 소리가 그치기를 기다리며 말했다. 나는 다 함께 대승리를 장식하고 서로 격려한다는 의미에서 여기 모인 멤버로 나카노 형제회를 만들자고 제안하고 싶은데 어떻습니까? 이번에는 박수 소리뿐만 아니라 커다란 환성까지 울려 퍼졌다. 그럼 오늘부터 여러분은 미래 30년을 향해 동지의 맹세로 맺어진 나카노 형제회입니다. 30년 후 여러분이 어떤 모습이 될지, 누가 사라지는지, 누가 맹세를 완수하는지 끝까지 지켜보겠습니다. 반드시 승리합시다. 그 자리에 있는 멤버 1300여 명의 얼굴에 결의의 빛이 비쳤다. 자, 어서 전집입니다. 반드시 3장 3화라고 하는 장애가 나타나는데 현자는 기뻐하고 우자는 물러남이 이것이니라. 어서 1091쪽 효에삭한 전답저. 자, 법련입니다. 좌담회에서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이야기를 되풀이한다. 이래서는 타성이 되고 새로운 사람을 구제하겠다는 정신을 잃어버린 좌담회가 되고 만다. 좌담회에 새로운 사람을 데리고 와야 한다. 그 점을 잊으면 안 된다. 좌담회는 회원을 모아놓고 높은 간부가 무엇인가를 이야기하는 자리가 아니다. 좌담회는 신심을 촉발시키는 장소이다. 1대1에서 시작된다. 대화의 달인이 되어라. 듣기의 달인이 되어라. 말하는 법 하나로 기쁘게 해줄 수 있다. 꾸짖으며 강요하거나 명령하면 사람은 움직이지 않는다. 학계 정신을 전하고 인재를 육성한다고 해도 무엇인가 특별한 방법은 없다. 평소에 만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신심을 알려가면 된다. 선배로서 친한 친구로서 평소에 있는 그대로 대하면 된다.
상대가 듣고 싶지 않을 때에는 무리하게 이야기해도 마음에 들어오지 않는다. 상대의 구두심에 응해 좋은 기회를 포착해 전하면 된다. 상대도 각양각색이다. 순진한 사람도 있고 건방진 사람도 있다. 강인한 사람, 나약한 사람 등 다양한 사람이 있다. 모든 사람을 똑같이 대하면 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다. 상대를 잘 알게 된 다음 상대를 위해 지금 굳이 말해야 하는 경우도 있으리라. 중요한 점은 벗의 마음을 알고 때와 장소에 따라 말하는 인간 철학자의 직관적인 지혜이다. 불법을 넓히기 위한 지혜이다. 벗의 행복을 진지하게 기원하는 속에 위대한 지혜가 솟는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최고로 빛내는 격려의 손을 쓸 수 있다. 인재는 반드시 있는 법이다. 광선유포의 투쟁은 지용보살이 아니면 할 수 없다. 모든 동지가 소중한 사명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다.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힘을 찾아내고 최대로 발휘하게 해야 한다. 그것이 지도자의 책무이다. 인재는 저절로 육성되지 않습니다. 인재를 육성하려는 선배 간부의 성의 넘치는 행동만이 후배들에게 인재라는 사명을 자각시킬 수 있습니다. 인간을 육성하는 존재는 어디까지나 인간입니다. 이렇게까지 나를 신뢰하고 기대하는가, 이렇게까지 나를 생각하고 애쓰는가라는 뜨거운 진심을 접함으로써 사명을 위해 살아가자는 의지력이 불타오르게 됩니다. 자, 이날의 신심 실천입니다. 아침 저녁 근행을 40분 55분 했고, 자타의 행복을 위한 진지한 기원과 도전 22일차, 상대의 불성 예배하는 성실한 기원과 실천 6일차, 말하고 기원하고 본을 보이며 기다리는 인내 2일차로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날은 또 오후 9시 30분에 지부 4부 중창제회 부도사를 맡았습니다. 이날의 생활 실천입니다. 매일 운동 2일차고 일본어 단어 3단어 이상 암기 50일차, 영어 단어 5단어 이상 암기 146일차, 지식재산안 한쪽 이상 공부 53일차입니다. 이날의 신심일기입니다. 어제도 오늘도 업무가 바쁘다. 감사합니다.